아니 히디님, 나 일본에 두고 자기 약속 있대. 어디 가셔요 오늘?
몰라도
<laughs>
이따 저녁 먹고 만나. 빨리 비켜, 비켜.
저녁도 혼자 먹으라고?
어.
너무하잖아 그거. 싫어.
간다.
뭐야? <laughs> 어떻게 어떻게? 아, 저희는 지금
일로 쭉 가서 건너는 게 나을라나?
여기 세상이 너무 클리어해. 바로 밥 먹나요?
일단 짐을 먼저 맡기고 밥을 먹자.
아니
아니, 아픈 거 아니지?
몰라. 알 품고 있나봐. 아니 뭐야 이거.
인간 세상에 저거는 100% 신뢰 아니야?
신뢰라기보다 저 정도면 도전이죠. 한번 덤벼봐라 인간아.
<laughs> 인간아.
어쩔 건데. 니네가 뭐 어떻게 할 건데. 나 비둘기인데 어떻게 할 건데. 어젠 그런 느낌이었어. 히디님 내일 일본 와서 오타쿠 친구 만나러 자기 떠나겠다고.
조용히 해.
나 혼자 일본에서 혼자 알아서 있으래.
너무 두근두근하지 않아?
두근두근요?
해외에서 약간 혼자 하루 <laughs> 지내야 된다고 하면 너무 떨리지 않아?
심혈관에 문제 있는 거 아니면 이 각박한 세상에 어떻게 살아남냐고. 나 진짜 한 글자도 못 읽어요.
다 알아들어.
뭘 알아들어. 한 글자도 못 읽어요 나. 저 한자를 몰라갖고 학교에서 중국어 시험 봤는데 야 3점 나왔어요. 이 대도시에 어떻게 아무것도 모르는 문맹을 버려두고 어? 지 혼자 오타쿠 친구들 만나겠다고 가는 게 말이 되냐 이거야.
너가 요즘 일본 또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떨림이 없다고 하니까 내가 떨림 만들어줄 거.
뭘 떨림이 없어. 이런 떨림 하고 싶지 않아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개무서워 진짜.
되게 없다.
히디는 돈을 잘 벌게 되었지만 여전히 스시로를 좋아합니다.
아니, 스스로 왔어. 야, 너 블랙핑크 제니도 편의점 계란 샌드위치 먹는 거야.
블랙핑크 제니가 계란 샌드위치 먹는데 나까짓 게.
와, 한글도 있네. 너 나중에 밥 먹을 때 여기서 먹어라.
아니 벌써부터 부담감 주지 말라고요.
너 뭐 먹을 거야?
한글로 바꿔줘요. 이거 네가 시킨 거야?
응. 어.
또 우리 거 오는 거 같은데?
어머, 관자가. 저희는 항상 항상 차림을 한 다음에 먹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온다, 온다, 온다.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시켰어?
아마에비. 이거는 오징어, 대게, 관자, 우니, 연어, 아마에비.
바지락 우동? 바지락 우동. 내가 기대하고 있는 와우, 바지락 우동.
고기 빼야지.
와,
お支払い方法を選択してください。端末の案内に沿ってお支払いをしてください。
위로 대박. 이것이 NFC 뭐 계속 나오네. 히디님 참치랑 키재기 해봐요. 160, 160인데요? 폭풍 쇼핑 해버렸다. 거진 정말 3시간 잠 깼어요?
아니, 졸리네.
졸린데 왜 그렇게 뭐 다이소를 2시간씩 돌아다녀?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어디 가는 거예요?
숙소로 와서 짐을 한번 두고 나옵시다.
그러니까 디즈니 스토어도 못 갔고 카메라도 못 가고 키노쿠니야는 뭐.
그러니까 디즈니스토어도 가야 되고 키노쿠니야도 가야 되고 서점.
서점 그만 가요. 서점 볼 거 없잖아.
냄새 맡으러 가야 돼.
아, 서점 무슨 냄새를 맡아.
순찰, 순찰.
<laughs> 아니, 책도 안 읽으시는 분이 그래서 서점을 가.
뭔 소리야. 나 책 어제도 읽었어.
잡지 책 읽었잖아요.
잡지도 책이야.
잡지는 읽다기보단 보다지 보다.
잡지도 책이야. 읽어야지.
와, 뭐야?
신기하게 생겼어. 저 꽃 한 송이에 715엔이래. 근데 저 정도면 싼 걸걸?
와, 싸다고요? 여자친구한테 꽃 갖다 주는 사람들 돈 많은 거였네.
나 백화점 푸드코트도 가고 싶은데.
거기에서 막 떨이 먹으려고 하는데 배고파서 많이 사놓고 막상 먹으려고 그러면 너무 많아서 못 먹잖아.
떨이, 떨이. 떨이로 저녁밥 먹어야지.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아야지.
욕심 부리잖아요. 근데 전 부려요.
난 안 부려.
안 돼, 안 돼. 사 먹어. 히디님이 너무 빨리 걸어서 같이 갈 수는 없잖아.
빨리 걸어야지.
내 안경
도쿄에서는 평소보다 2배로 빨리 걸어야 돼.
어때요?
네 표정이 이상한 건지 잘 모르겠어.
계열받네. 안경만 욕할 거면 안경만 욕하면 되지 왜 다른 사람 얼굴도 같이 욕해.
자, 너 혹시 모르니까 10,000원이랑.
아, 너무 많아요. 5,000원짜리 두 개로 줘요.
아, 진짜 까지. 근데 현금 필요. 아니, 뭐 비상으로 하는 거.
어디 가셔요 오늘?
몰라 된다.
<laughs> 나 어떡해요? 언제 올 거예요?
몰라. 이따 저녁 먹고 만나. 빨리 비켜, 비켜.
저녁도 혼자 먹으라고?
어.
너무하잖아 그거. 싫어.
급해, 급해.
뭐라고?
급해, 급해.
뭐가 급해? 아니 히디님, 나 일본에 두고 자기 약속 있대. 어떡해? 어제 밤새고 자갖고 얼굴 왜 이렇게 다 동그래졌나? 일찍 와요.
싫어.
<laughs> 아니.
비켜!
<laughs> 난 뭐하냐 진짜 오늘.
아니, 급해 죽겠는데.
뭐하지?
재밌겠다.
뭐가 재밌어? 너 뭐하냐 씨. <laughs> 뭐하지 나?
재밌겠다.
어떡해 나 뭐해? 나 한국에서도 이렇게 혼자 <laughs> 오랫동안 밖에 있어 본 적 없는데.
아, 웃기지 마.
이 정도면 가출이라고.
미친 거 아니야?
가출 청소년 체험을 왜 30 넘어서 먹고 하냐고.
나 간다.
어디 가요? 아! 그게 간다고 그냥?
어. 나 간다.
아, 뭐야? <laughs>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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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계열받네 진짜. 어떡하지? 일단은 혼자 남겨진 가혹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첫 번째 아이템. 세상과 지지 않을 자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어제랑 8시간 동안 혼자 있어야 돼. 이게 맞나? 아야. 응? 잠깐만. 카드가 없어. 장난 아니죠? 이건 먹어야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지금 커피를 먹기 위한 대장정을 떠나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나 커피 한 잔 먹고 가야지 했는데 커피 먹을 수 있는 데가 없어. 그래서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가 신주쿠 공원이거든요. 놀라운 게 일본을 한 거진 20번은 넘게 온 것 같은데 신주쿠 공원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히디님은 공원을 안 가거든요. 왜 풀떼기랑 나무떼기밖에 없는 그런 데를 가야 되냐, 시간 아깝게. 그래서 오히려 히디님과 가지 못한 곳, 공원을 가보고자 합니다. <laughs> 뭐야, 유료야? 공짜가 아니었어? 유료인가 본데? 아, 그래서 더 안 갔구나. 6월 7일부터 8일 뭐라 하는지 모르겠고. 얼마야? 500엔?
신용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티켓을 발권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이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히디님은 죽어도 오지 않을 5,000원을 내고 공원에 들어왔습니다. 이야, 멋있다. 그리고 저도 색약이긴 한데 선글라스 끼고 세상을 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가짜 색깔을 보는 거잖아. 제대로 된 색깔을 보지 못하는 인간이지만서도 가짜 색깔을 보는 것에 약간 싫증이 난다. 여기는 그냥 무슨 숲 같아. 도시 한복판이랑 아예 다른 느낌? 되게 좋은데? 방금 전까지만 해도 막 차가 무지막지하게 다니는 도시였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데? 저게 지도고 프랑스 정원, 영국 정원, 일본 정원, 히디님 이름도 정원. 야, <gasps> 미친 나무 왜 이렇게 커? 와, 온놈의 나무가 이렇게 크냐?
와, <laughs> 겁나 날씨 오늘 좋다. 우와, 와, 공원 진짜 크구나. 나무도 진짜 크고 다 크구나. 내가 제일 작네 여기에서. 와, 좋은데? 왜 이 좋은 데를 왜 안 왔대? 어? 히디님 맨날 이런 데 돌고 있으면은 막 불안해갖고 막 빨리 지금 쇼핑 하나라도 더 해야 되는데. 나무들이 뭐 그냥 쫌쫌따리의 나무들이 아니라 온놈의 그냥 원시림에서 긁고 온 것 마냥 이 텀 사이로 트리케라톱스 랩터가 튀어나와도 그냥 그러려니 할 것 같아. 스타벅스 가고 싶다. 여기 가운데 스타벅스 있다던데. 날씨 진짜 좋다. 그리고 공기가 진짜 내 머리 왜 이래? <laughs> 아, 괜찮아. 어차피 뭐 한번 먹으면 알놈들이야. 오가면서 볼 일도 없어 이제. 쟤는 저런 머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같구나 하면 되지 뭐. 오, 호수 느낌 있네. 을왕리 해수욕장 생각나네. 을왕리 컬러라고 하는 게 있어. 딱 요 색깔이거든요. 테이크아웃 해야겠다. 커피 안에서 먹는 건 죄악이다, 죄악. 스타벅스 맞아 여기? 지도 느낌상으로는 여기 맞았네? 아, 이걸 틀렸네? 뜻밖의 여정. 호수 끼고 오른쪽이구나. 아, 호수를 끼고 오른쪽이었구나. 이상한 데로 가고 있었어 근데. 찾았다. 서타벅스. 미친 서타벅스다 진짜. View 미친 view잖아 진짜. 밥 먹은 지 한 1시간 지났는데 커피를 아직도 못 먹고 있거든요. 멋져 버리고 어떻게든 주문하고 오겠습니다. 이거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갖고. 내 머리 왜 이래. 커피 사왔습니다. Sweet milk coffee? Sweet milk coffee가 뭐야? 맛부터 보자. 잘못 시켰다. 에스프레소 먹었어야 되는데 잘못 시켰다. 옛날에 이런 샷 되게 유행했었거든요. 스타벅스 프리미엄 브랜드였을 때 이런 샷 유행했었다고. 이제 뭐 할지 생각해봐야 되는데, 뭐 여기까지는 자연을 즐긴다 치는데 앞으로 뭐 하지? 7시간 남았거든요? 뭐 하지? 나 7시간 동안 계속 카메라랑 겁나 떠들 것 같아. 그러면 방송하는 거랑 비슷한데. 여기가 그 유명한 프랑스 정원. 허허벌판. 프랑스가 근데 맞긴 하지. 왜냐면은 거기는 산악지역이 아니라 거의 다 평지라서. 오, 하물며 그런 말이 있대요. 신께서 가장 기분이 좋았을 때 프랑스를 만드셨다. 멋있구나. <laughs> 이게 뭐가 있나? 뭐가 있나 이게? 아, 꽃이 있구나. 이렇게 찍어야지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뭐가 있나? 아, 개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꽃이다. 꽃인가? 릴리 마를린. 사람 이름 아니야? 무덤인가? 플레이보이. 플레이보이가 묻혀져 있나봐. 저런. 끝내주죠, 날씨? 이런 맛으로 도쿄를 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맛도 있다. 기가 막힌 평야. 이 한국인이라 그런가? 이렇게 넓은 평야를 보니 아파트를 하나를 더 지어서 <laughs> 이 신주쿠 노른자 땅에 1300가구 들어가는 용적률 599%의 아파트를 올리면은 또 어떤 신비한 세상이 펼쳐질지 궁금해지는 게, 들판만 보면은 아파트를 짓고 싶어서 그런 노래도 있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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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를 짓고 싶어하는 한국인의 강한 열망이 들어가 있는 노래다. 저 까마귀 지금 누워있는 거냐? 아니, 저 까마귀 지금, 쟤 지금 누워있는 거야? 누워있는 까마귀와 누워있는 사람. 아니, 쟤 뭐지? 광합성하고 있나봐. 공원에서 나왔고 이제 어디로 갈지 몰라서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다음 행선지 추천받습니다. 길을 잃었다. 뿜빰 뿌뿜빰 어딜 가야 할까. 응답을 보는데 굿즈샵이요. 뉴욕. 제대로 된 답변이 없다. 그래서 나의 삶을 다른 놈들한테 맡겨서는 안 된다. 오늘도 교훈 배웠죠? 도쿄역을 갈 겁니다. 도쿄역을 왜 가냐면은 지금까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신주쿠역에서 전철 타기가 일본 여행 중 가장 난이도가 높은 건데 그걸 해볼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 마루 여기가 아닌가 봐. 일단 타보자. 도쿄역으로 가면 되는데 뭘 타야 되지? 와, 지금까지 일본을 무수히 오면서 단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도쿄역. 이야, 씨, 진짜 엄청 크구나. 와, 뭐야? 광장 같은 게 이렇게 있구나. 그래서 거기로 왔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왔는데 혼자 놀러 다니시는 분들은 카메라하고도 얘기 안 할 거 아니야. 대체 뭐예요? <laughs> 계속 카메라랑 얘기한다고는 했는데 캐스트어웨이의 윌슨 알아요? 거진 그 급이야 나 지금. 한번 들어가 보자. 이 건물 안에 뭐가 있는지. 건물 안은 그냥 평범한 지하철역이네. 아, 뭐야. 안에 뭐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지하철역이었어. 아무것도 없었어. 도쿄역에서 밥 먹을 사람 구해볼까 같이? 아, 밥 혼자 먹기 쉽지 않은데.
아우 씨, 어디 가지? 생각을 안 해봤는데 도쿄역에 캐릭터 스트리트가 있다고 하는데, 아, 보험권유한테 전화가 오고 난리야. 하, 진짜. 온 거 같은데? 냄새가 나는데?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끼띠미비. 가차샵, 원피스. 아, 뭐 아는 게 있어야지. 사든가 말든가 하는데. 여기에서 식사 밥 먹으러 들어옵니다. 메뉴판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나 같은 민간인은 절망한단 말이야. 돈가스 집인데 직접 튀겨주는 건가 봐요. 소스? 아, 아, 와, 대박. 밥이다. 가자. 돈가스가 겁나 바삭바삭하구나. 오. 안에 무슨 고기가 엄청. 카메라에 대고서 쉴 새 없이 이야기했지만 식당 안에서는 단 세 마디를 하지 못했다. <laughs> 뭐 물어보면은 그냥 그 관광객 특유의 제스처 있거든요. 어? <laughs> 이러면은 영어로 바꿔줘. 이제 어디로 가냐면 긴자를 갈까? 히디님 긴자 안 가거든요. 너무 인스타그래머들만 있는 곳이라 그런지 덕후 여러분들이 긴자를 안 가요. 그래서 긴자 체험이나 해볼까. 원래는 긴자 갈까 하다가 굉장히 빠른 자기 객관화. 나는 긴자를 가도 할 게 없을 것이다. 정확하게 판단했기 때문에 긴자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 여기 왔습니다. 촬영 못해서 끕니다.
나 여기에서 15,000원 잃어버렸어. 나오니까 15,000원이 사라져 있는데 뭐라도 들고 나왔으면은 샀어요 했을 텐데 나 그냥 돈만 사라졌어. 하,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선샤인시티 들렸다가 포켓몬 센터 갔다가 털고 나오면 됩니다. 야, 그래도 나 생각보다 혼자 잘 다니는데? 저번에는 30분 정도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한 6배 발전했어. 6시간. 어디로 갈지 고민이야. 히디님이 7시쯤에 끝난다 그랬거든요? 근데 벌써 지금 7시야. 혼자 놀기 거의 다 했다. 뭐 재밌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산 것도 없고 살짝 의미 없긴 했어요. <laughs> 아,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딱히 뭐 재밌는 게 없네. 아, 시간 빨리 가는구만. 이제 좀 있으면은 히디님이 자기 볼일이 끝났다고 온다고 합니다. 그 사랑하는 남편을 이런 이역만리 타지에다가 혼자 내팽개치고 간 사람의 구차한 변명을 들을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뭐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닌 것 같긴 한데, 많이 돌아다닌 거 치고는 한 게 없네 생각보다. 그냥 돌아다니기만 했어. 뭐 재밌긴 했어요. 맨날 히디님하고 가면은 고통의 분포가 달라요. 바이로 가는 거면은 갈만하거든. 얼마 안 멀다고 생각했잖아. 타이로 가면은 진짜 개멀다고 생각을 해요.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면은 남편들이 잘 못 움직이잖아. 근데 그 양반들 군대에 있을 때 막 몇 킬로, 5킬로 행군하고 막 <gasps> 밤새서 행군하고 그런 특전사 나오신 분들도, 놀라운 사실, 저 군대에 있을 때 10m 걷는 것도 힘들었어요. 왜? 난 집에 가고 싶은데 타이로 붙잡아뒀어요. <laughs> 머리가 나올 때는 되게 이상했는데 걷다 보니까 땀에 쩔어갖고 약간 좀 자연스러워졌어. 그래서 뭐 어쨌든 혜린이 기다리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걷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니었는데 겁나 걸었어요 진짜. 미친 인간처럼 걸었어. 7돌티 균. 그래서 오늘 히디님 오기 전에 갔던 데들 공유하자면 신주쿠 공원 갔었고, 도쿄역 갔었고, 도쿄역 캐릭터 스트리트 갔었고, 그 다음에 이게 다야? 뭐, 두 군데밖에 안 갔어? 히디님 온다. 저 보십시오. 악당을 봐. 저 인간 봐.
아니, 구글 위치를 보내라니까.
아니, 어땠어요?
어?
혼자서 내버려두고 놀러 갔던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아? 할 말이 많은데
왜요?
너무 재밌었으니까.
계열받네 진짜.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할 일 없이 돌아다녔다고. 25,000보를 걸었어요.
25,000 먹었어?
예. 왜 울라 그래요?
어?
<laughs> 눈물이 차오르나?
아니, 너무 재밌어서.
얼탱이가 없네 진짜.
뭐 했어?
뭐 했냐고요? 신주쿠 공원 갔어요.
그니까. 아니, 좋은 데 갔던데? 나 신주쿠 공원 안 가봤어.
재밌더라. 신주쿠 공원 입장료 있는 거 알아요?
에?
5,000원 내야 돼.
5,000원?
예. 그리고 도쿄역 갔어요.
도쿄역도 갔어?
예.
너 스이카 없는데 어떻게 했대?
그냥 스이카 또 샀어요. 히디님 내 스이카 들고 나가갖고.
그래서 그럼 이케부쿠로 방금 온 거야?
1시간 전에 왔나? 그냥 선샤인시티 가서 포켓몬 봤는데 진짜 비추.
아, 뭐야. 나도 선샤인시티 가.
뭐 아 진짜 없어요 진짜. 가면 실망해.
그런 게 없어.
뭐가 없었어. 시부야 갈래요? 시부야?
뭘, 야, 시부야 내일 갈 거야.
시부야요?
내일 간다고 시부야 우리.
진짜 개정색할 필요 없잖아. 아 선샤인시티 가지 마요. 나 갔다 왔던 데야 말이야. 재미없었어. 아 도쿄역 멋있기는 한데 근데 거기도 뭐가 없어.
도쿄역은 어땠어?
캐릭터 스트리트 뭔지 알아요?
그게 뭐야?
도쿄역에 캐릭터 굿즈들 파는 그런 데 개 많아요. 이거 샀어 이거.
이게 뭐야? 어, 토미카. 귀엽다.
뭔지 알아요?
그 드래곤볼에서 타고 다니는 거 아니야?
부루마가 타고 다니는.
응.
근데 나 도쿄역에 있는 그 맛집 하나 갔어요. 돈가스집 갔는데 거기 주문이 다 그거인 거야. 그림이 없고 흘린 한자로 써있는 메뉴들인 것 뿐이야. 개소름 돋았어 진짜.
어떻게 주문했어?
그래서 그거 보고 개 멍청한 표정 짓고 있으니까 직원이 English?
어.
이래서
아, 진짜?
예, 그래서 영어 메뉴 줘갖고 예, 진짜 보면서 개 멍청한 표정으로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
아, 네가 멍 때리고 있었구나.
개꿀이었어.
나는 가끔 도저히 모르겠으면은 그냥 그 구글맵 같은 데 켜서 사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거 달라고 해.
저는 그런 노력도 안 했어요. 왜냐면 열받잖아. 내일 시부야 닌텐도 갈 거야.
그래, 시부야 가. 우리 어차피 내일 시부야 가야 돼. 근데 대신 시부야 가기 전에 하라주쿠부터 먼저 출발해서 하라주쿠에서 시부야까지 걸어가는 코스야, 내일.
미친, 그럼 내일 3만 보 걸어야 돼요. 정신 나갔나봐 진짜.
안 나와. 3만 보 안 나와.
나 오늘 신발 사줘요 그러면. <laughs> 내일 3만 보 걸을 거면 나 신발 사줘 진짜.
신발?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 나 오늘 2만 7천 보 걸었다니까 나 지금.
뻥치지 마.
이거 봐봐. 2만 7천 보 걸었지.
진짜네?
오.
너 왜 이렇게 많이 걸었어?
뒤질 뻔. 신주쿠 공원 개 넓어 진짜.
야, <laughs> 진짜 2만.
신주쿠 공원 개 넓다고.
왜 이렇게 많이 걸었어?
아 여기를 또 가네. 내가 아까 왔던 데인데. 2만 7천 보를 걸은 남편에게 해줄 말.
아니, 나는 약간 믿을 수가 없는 게 혼자서 약간 카페 같은 데 가서 작업하고 약간 아니야, 뭐 여기 어디야?
내려가야 돼.
약간 여유를 즐길 줄 알았는데 어떻게 혼자서 얼마나 빨빨빨 돌아다녔으면은 27,000보를 걷냐 이 말이야.
히디님이라면 절대 같이 가지 않을 곳에 갔다 왔어요.
기회가 된다면 나도 당연히 가겠지.
죽었다 깨어도 안 가. 공원 같은 거 한 번도 안 갈 거죠.
아니, 나 뭐 행사 있으면 가지.
맨날 더럽게 재미없다고 안 가더라고.
마츠리 같은 거 있으면 가지. 만약에 시간이 있으면 나도 진짜 좋아하는데 항상 올 때마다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 거야.
맨날 시간이 없다 그래.
이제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내 스이카도 안 주고 가고 돈 날렸어.
근데 표도 혼자 어떻게 잘 사가지고 도쿄 역까지 갔다 왔네.
나 지금 뭘 본 거지?
왜? 왜?
저 남자 어깨에 친칠라 매달려 있는 거 봤어?
아니?
<laughs>
아니, 나 못 봤는데? 어?
뭘 본 거지?
실제 친칠라?
<laughs> 진짜 검정색 진짜 친칠라.
인형 아니고?
아니 진짜 친칠라.
한사토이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진짜 리얼 친칠라라니까.
엥?
기꼬나 갔다가 사이제리아나 갈래? 왜?
뭐라고?
왜 집중을 못해요?
<laughs> 뭐라고? 가보자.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여기 아니야.
여기도 가보자.
여기 아니래. 여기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너 몇 개 뽑으려 그러는 거야?
나?
몇 개 뽑으려 그러는 거야? 이거 뭔데?
내가 좋아하는 일러스트.
이거 뭔데? 너 몇 개 뽑으려는 거야? 왜 말을 안 해?
일단 두 개만 뽑으려고.
아, 진짜 개무서워.
어? 비켜봐.
아니.
<laughs> 비켜줄래?
아, 진짜 개무섭다 진짜. 저거 봐, 개무서워.
초점 나 잡히고 있어? 이거를 사람으로 인식 못하는 것 같아.
와. 마음에 들어요?
어?
마음에 드십니까?
그러니까 웃기잖아.
충격적. 중탄 생겼다고.
나.